안녕하세요. 복받는 세상에 오셨으니 복 많이 받으세요. 드디어 제가 오늘 선반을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애를 바깥 창문 쪽으로 지금 다 옮겼어요. 그런데 어제부터 하고 있었어요. 너무 힘들어서 하루에 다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하고 오늘도 하는데 너무 힘이 들어서 마무리도 못하고 바닥 청소는 더더욱 못하고 <laughs> 이렇게 영상에 담고 있어요. 이렇게 쭉 나란히 이렇게 놓다 보니까 이것도 팔이 아파요. 팔도 아프고 힘이 들어요. 이 아이가 프리시언이잖아요. 프리시언은 햇볕을 많이 대야 될 것 같아서 앞자리에 놨는데 키 큰 아이라서 따로 놓을까 하는 생각 들어요. 뒤에 있는 아이들이 좀 걸릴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루다. 루다도 좀 깨지지 하죠? <laughs> 저 이 아이 둘은 몰라요. 이 아이 둘이 웃자라서 적심해서 놨더니 이렇게 됐는데 이 끝이 빨긋빨긋하긴 한데 이름표도 잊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리고 물이 지금 고파서 저렇게 쭈글쭈글 하는데도 일단은 오늘 물 못 줘요. 힘들어서. 내일이나 모레 중에 줘야지. 저 하루에 이거 다 못해요. 그리고 부영도 물이 조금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고, 화이트 스펙트가 물을 줬더니 지난번에 이렇게 쑥 커버린 거예요. 얘는 좀 다져줘야 될 텐데 이렇게 쌍두잖아요. 좀 다져야 될 것 같아서 앞쪽에 놨어요. 오비시 크아금 넣고 홍매화 넣고, 그 다음에 이 아이 모모카금인데 모모카금이 이 아이가 웃자라서 이렇게 적심을 했어요. 이거 보이죠? 이렇게 적심해서 그냥 꼭꼭 그냥 끼워넣고 살라면 살고 말라면 말아라는 심었더니 이렇게 지네끼리 그냥 잘 자라고 있었어요. 다크아이스. 이 아이가 다크아이스예요. 다크아이스고 이 아이가 타이니버거. 타이니버거고요. 얘는 등근이 비치리된데 맨 앞자리에 놔야 되는데 밀렸어요. 그리고 양진, 레드 이글. 이 아이는 이렇게 안 커요. 원래 이 아이가 셋이었거든요. 금이라고 그래서 하나 넣었는데 걔가 소실되고 이렇게 둘인데 그렇게 안 커요. 이 아이가 지금 1년 넘게 키워놨는데도 이렇게 안 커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스노바니. 스노바니는 이렇게 혼자 심어놨더니 작아도 똘똘하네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작은 화분이에요. 얘가 한 7cm 정도 되는 화분? 이런 화분인데 아이가 이렇게 단독으로 심어줬더니 이렇게 똘똘하네요. 신동. 신동은 작아요. 이 분이 지금 6, 7cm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. 이런 화분에 심었는데 이 아이가 두 송이씩 한두 송이씩 켰다 졌다 폈다 졌다 이러면서 신기하게 이렇게 꽃이 피네요. 그래서들 이렇게 신동을 많이 키우나 봐요. 이렇게 조그맣지만 사랑스럽잖아요. 이 모습이 예뻐서들 많이 키웠던가 봐요. 그리고 적기성을 제가 화제하고 같이 심으려고 했는데 화제하고 같이 사오긴 했는데 안 이뻐요. 너무 안 이뻐서 지금 걔도 조금 요양을 하고 있어요. 까라솔도 적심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뿌리 활착하고 잘 자라고 있네요. 핑크루비. 그리고 이 아이, 제가 이 아이를 사실은 햇볕을 봐야 하는데 백운물을 지금 이 제일 앞쪽에서 놨어요. 그거는 꽃이 폈으니까 오며 가며 <laughs> 많이 보려고, 꽃핀 아이 많이 보려고 여기 이쪽에 놨어요. 라디칸스도 마찬가지예요. 라디칸스도 이렇게 꽃을 보려고 문을 베란다 열면 딱 보일 수 있는 자리, 그런 자리에 지금 놨어요. 그리고 더스티로즈는 물이 고파서 이렇게 쭈글쭈글 하고 있죠. 그리고 여기 아레칸. 아레칸에도 지금 장소가 없어서 힘드는 게 더 뭐냐면 장소가 작으니까 다 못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이리 놨다 저리 놨다 지금 사실 여기저기 분산이 돼 있어요. 이 선반에 다 못 올라놔서. 그래도 여기 선반에 올라온 애들은 나름 선택받은 간택받은 아이들이죠. 쟤랑 못 넣고요. 이쪽에 있는 아이는 못 넣고 이 아이는 도테랑. 얘들도 참 안 커요. 흙이 좀 안 좋아서 그런가요? 안 크고 먼너는 왜 이렇게 저렇게 지저분한지. 여기 먼너하고 이 먼너하고 너무 지저분해요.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봄에 물을 적게 줘서 그러나요? 햇볕을 덜 봐서 그럴까요? 그리고 여기 샴페인. 샴페인을 작년에 윗자락이 자라서 제가 적심해 놨잖아요. 그리고 하나는 그냥 콧대기 나서 이 아이만큼 잘 키워보겠다 했는데 물이 너무 고픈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물이 너무 고픈가 봐요. 그런데도 얘는 웃자랄까봐 물을 그냥 겨우 내 안 줬어요, 거의. 그리고 얘는 핑크팁스를 제가 둘 합식하려다가 따로따로 심은 애 중에 하나가 이 아이예요. 그리고 왁스. 얘는 모닝듀. 외두로 심어주고 또 쌍두로 심어주는 애가 어디? 아, 여기 있어요. 얘를 셋이 합식하려고 데려왔다가 그냥 둘 심어주고 따로 심어줬어요. 그리고 롱기시마가 이렇게 보세요. 얼굴이 둘 되고 있죠? 얼굴이 둘 되고 있어요. 근데 물이 너무 안 빠져서 이제 초록등이가 됐어요. 그리고 정말 제가 제일 먼저 샀던 아이라고 그랬던 아이, 이 아이.
이 아이랑 이 아이가 홍대화. <laughs> 이 아이가 제일 먼저 샀던 것. 다육이 시작하면 제일 먼저 샀던 홍대화. 그리고 모닝듀고요. 이 TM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작년 9월 그때 샀잖아요. 분을 갈고 나서 참 더디게 마디게 적응하는가 싶었어요. 그런데 계속해서 이 아이가 몸집을 줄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뽑아보니까 뿌리 활착을 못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밑에다가 조금 지금 지렁이 분평대를 조금 놓고 심어봤는데 글쎄요. 그래도 아직도 제 몫을 못 찾고 줄어든 상태에서 조금 그러긴 한데 지금 하엽이 지고 있어요. 그런 거 보면은 가는 것 같진 않아서 좀 더 둬야 되는데 생각 같아서는 바로 뽑아서 다시 심고 싶은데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까봐 참고 있어요. 실루엣은 이렇게 저도 이렇게 합식한다 했는데 데려왔을 때는 너무 대대해서 이렇게 세 개만 심었는데 물도 안 주고 하니까 이렇게 줄어드네요. 그렇다고 해서 다시 사서 세 개를 더 사서 합식을 하면 그래도 될까요? 그것도 한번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. 여기 몬로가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핑클로, 아니 얘가 레이디스 핑거, 레이디스 핑거 이렇게 세 개 합식했고요. 얘는 이제 뿌리가 다 잘 된 것 같아요. 물이 다들 고파서 지금 깨재재해요. 그리고 라일락이 원래 데려오면 이렇게 몸살을 많이 하더라고요. 얘도 지금 합식한 지가 거의 언제 했어요? 12월 달에 했네. 12월 18일 날 했는데 아직까지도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. 그런 거 보면은 얘가 가려나요? <laughs> 얘는 그린벨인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소실될까봐 제가 좀 생각을 했었는데 얘를 앞에다가 지렁이 분표제를 조금 넣어놓고 묻어줬어요. 그랬더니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큐피트 이렇게 목도리 한 아이들 지금 심은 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이 아이는 활착도 못했어요. 그리고 실버스타도 지금 물이 고파갖고 아이가 몸집을 잔뜩 줄이고 웅크리고 있어요. 이 아이야말로 정말 빨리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물이 안 줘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잘 일어나는 아이인데 <laughs> 예뻐지지 않고 있어요. 그리고 핑크루비도 이렇게 자랐잖아요. 핑크루비도 사실은 앞쪽에 둬야 돼요. 그래서 얘도 좀 달궈야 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얘는 뭐죠? 염자금? 꽃염자. <laughs> 꽃염자라고 하는 아이인데, 얘도 물을 안 줬더니 이렇게 깨져져야 하네요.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도 햇볕을 잘 보는 쪽이라서 여기다가 머니메이커 금도 뒀고요. 근데 머니메이커 금은 다른 애들은 햇볕을 많이 보면 굉장히 나쁜데 얘는 그닥 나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얘 놨는데 이 아이하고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브루엘프하고, 브루엘프가 요렇게 돼 있고, 그 옆에 아이는 올리비아, 그 옆에 아이는 나나고 크미니, 이렇게 이쪽에 따로 놨어요. 선반이 없어 모자라서 그 옆에 또 놓고 아주 여기저기에 지금 다 그냥 베란다가 꽃으로 가득해서 놀 자리가 없어서 좀 은근히 짜증이 좀 나네요. 그래도 또 영상 보니까 요즘 제라늄하고 앵초 이런 아이들이 많이 나와서 예쁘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 그게 생각이 나서 지금 이거 앵초 한번 사러 갈까? <laughs> 근데 지금 어제 오늘 정리하다가요 지쳤어요. 더 사오면 안 될 것 같아요. 놀 자리가 없어서 여기저기로 막 놓다 보니까 힘만 들고, 그냥 넓으면은 딱딱 놓으면 괜찮은데 좁으니까 여기 놨다 저기 놨다 또 여기에다 또 이렇게 놨어. 이렇게도 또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. 지금 이렇게 얘를 또 지금 다른 곳에 옮기려고 그래. 일단은 지금 이렇게 놨는데 하고 보니까 또 그닥 마음에 들지도 않아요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벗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또 만나요.